십 다시 가 보건관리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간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이며 공시시기는 매년 사월 연일에 공시됩니다. 학생보건 및 건강증진계획, 연간보건실 이용 현황이 공시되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상급학교 또는 시설물 관리학교의 보건실을 이용하는 병설학교 및 통합학교의 경우 본교관리 보건실이 없더라도 이용자가 있을 경우 해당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특수학교의 경우 유치부 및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수 관련 입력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주야간 운영학교의 경우 전체 학생수에 주야간 학생수가 포함되며 학생수 관련 항목에 주야간 학생 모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일 번 연간보건실 이용 현황은 작년 학년도이며 이 번 학생보건 및 건강증진 계획은 당해 학년도 사월 일일입니다. 당해 학년도 신설학교는 일 번 연간보건실 이용 현황에 연간보건실 이용 건수는 영을 입력하고 이 번 학생보건 및 건강증진 계획은 필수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유아교육 과정만 있는 특수학교의 경우에는 제외 처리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상단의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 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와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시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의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 연간보건실 이용 현황의 연간보건실 이용 건수는 작년 학년도 보건실 이용 건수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연간보건실 이용 건수는 보건일지 또는 보건실 이용대장 등 반드시 입력 근거 자료에 기재된 학생 수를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합니다. 만약 입력 근거 자료가 없는 경우에는 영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별 중복 기재가 가능하므로 예를 들어 A 학생이 열 번을 이용하고 B 학생이 다섯 번을 이용한 경우에는 총 이용 건수는 열다섯 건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중고 병설학교에서 중학교의 보건실이 없어 고등학교 보건실을 이용한 경우에는 중학교에서 중학생 이용 건수를 별도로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교무실을 보건실로 이용하고 보건교사가 순회하는 학교의 경우에는 보건실 이용대장 등 입력 근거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이용 건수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주야간 학생 모두 포함하여 입력해 주셔야 하며 전체 학생 수는 교육통계 연계 항목으로 작년도 사월 일일 기준 전체 학생 수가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연간 일 인당 보건실 이용 건수는 연간 보건실 이용 건수에서 전체 학생 수로 나눈 값이 자동 계산됩니다. 이 번 학생 보건 및 건강증진 계획은 학생 건강조사 및 검사 분석 결과를 기초로 당해 학년도 학생 보건 및 건강증진 계획을 수립하여 단위학교 자율양식으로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학생의 건강상태 등 개인정보는 반드시 삭제 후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되고, 파일명은 당해 학년도 학교명 학생 보건 및 건강증진 계획으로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에이치더블유피, 엑스엘에스, 피디에프, 지아이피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파일 크기는 개별로 십 메가바이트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화면처럼 지침서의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에는 학교 상황에 맞게 파일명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하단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신 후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한 개 입력 근거 자료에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에이치더블유피, 엑스엘에스, 피디에프, ZIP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탑재 가능한 파일 크기는 개별로 오 메가바이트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에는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삼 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 연간보건실 이용 현황과 이 번 학생보건 및 건강증진 계획 및 입력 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데이터 정확성 제고를 위하여 전년 대비 데이터 차이 발생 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발생 팝업 창이 보여집니다. 연간 일 인당 보건실 이용 건수에 대해 전년도 자료와 현재 연도 자료를 비교하고 있으며 입력한 자료가 이상이 없는 경우에는 그대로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새롭게 반영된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공시연도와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신 후 해당 공시 항목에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가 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에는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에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오류인 경우에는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하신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하며, 총괄 담당자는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이 조회되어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에 대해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근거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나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어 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 작업을 하시기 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하는 파일 중 주민번호, 이메일, 전화번호, 신용카드 등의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입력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서는 검증되지 않으며 학생 보건 및 건강증진 계획 파일에 대해서만 개인정보가 있는지 검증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자료 등록 후 최소 삼십 분 이후 검증이 가능하므로 자료가 등록되고 난 후 반드시 최소 삼십 분 이후에 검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총괄 담당자와 작성자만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총괄 담당자는 파일이 등록된 모든 항목에 대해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하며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항목 중 파일이 등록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하면 개인정보가 등록된 파일이 조회됩니다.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에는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에는 다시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개인정보로 확인되는 경우에는 해당 파일을 수정하여 자료를 등록한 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시 조회되는 자료가 있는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므로 개인정보를 확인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자료를 수정하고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에는 예외 사유를 입력하여 예외 처리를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조회 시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보여지는 경우에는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이므로 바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으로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와 작성자 마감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 다시 가 보건관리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